오늘 이 시간 좋은 추억이 되었으면 합니다.
아, 감사합니다.
감사합니다. 여기까지 찍겠습니다.
안녕.
안녕. 하품하는 거 아니죠?
안녕.
하품한 것 같은데?
아니야.
영 성의가 없네. 아, 감사합니다. 빠이빠이. 저.
안녕.
이게 뭔.
왜?
지금 새벽 4시 반. 우와!
오!
이제 이쁘게 나오지?
아, 사진 찍자. 하나, 둘, 셋. 하나, 둘, 셋. 아, 기사님도 V 해주세요, V.
너,
하나, 둘, 셋.
그 뭐야, 노래 제목 뭐 할 거예요?
그래, 뭐, 하자.
왜?
빨리
부끄러워하지 말고.
이건 진짜 맛있.
이거 진짜 맛있.
뭐 할래?
뭐 할래, 뭐 할래?
그래, 계속 찍고 있어요. 나중에 이거 올릴 수도 있어요. 재밌게 노세요.
안녕.
<laughs>
저 지금 새벽 4시까지 술 마시고.
Hi.
술 마시고.
근데 저희 주점에 있다고 왔거든요.
나는,
목은 이미 다 풀린 상태예요.
네. <laughs> 그러니까 한 3시간 동안 노래 부르고 왔다.
진짜 맛있어요.
노래 부르고 갔어요?
네.
주점에 있다, 주점.
아, 아니, 너무 그게 거 아니야?
노래 주점.
너무 세게 달린 거 아니야?
저 좀 많이 달리긴 했는데
아, 남자친구는 없었어요?
여기 이 사람이.
제 남자친구 없었어요.
아, 미친놈들, 다들. 아니, 이렇게 이쁜데, 뭐 하는 거야, 대체?
<laughs> 멀리 떠나버렸어요. 또 버렸어요.
우리 구독자님들 있으니까. 혹시, 나이 물어봐도 돼요?
전원을 켜졌습니다. 등록 대기 상태입니다.
노래 제목.
노래 제목.
뭐 할래?
아무거나 해. 아무거나 네 하고 싶은 거야.
아니,
재지 말고.
아, 뭐 하지?
아니, 오늘 최고 잘 불렀던 거.
뭐 기사님 듣고 싶으신 거 있으세요?
저는 우리 손님하고는 다르지. 취향이 다르고 하니까.
뭐 있지? 뭐 있지?
뭐 했지?
요새 유행하는 노래 뭐 있지?
뭐 있지?
뭐이지?
요새 유행하는 노래가 뭐 있지?
나도 모르지?
우리 물어봤어.
이거 오늘 찍은 거야.
<gasps> 와.
내일 올릴 거예요. 이쁘게 나오죠?
와.
이쁘게 나와.
안녕. 뭐 있지?
뭐 있지? 마이크 위에 잡으면 소리 납니다. 손잡이를 잡으시면,
오.
뭐 할래?
그래, 거북이, 거북이, 거북이.
거북이에 뭐.
그 다비치 거북이, 다비치 거북이.
아, 다비치 거북이? 오케이. 그래. 이 시간까지 진짜 소주 마셨어요? 맥주 마셨어요?
소주만 마셨죠, 맞지?
소주만 마셨습니다.
소주 마셨다고? 대체 몇 병을 마신 거야?
모르겠어.
네?
오.
많이 마셨는데. 뭐 술주정하고 그런 건 없죠?
네.
에이, 그런 거 없죠.
그렇지. 술주정하면 안 돼. 젊은 사람이.
원래 젊은 사람 아닌데.
<laughs> 아,
우리 돈도 젊지?
아, 그런가?
젊지. 저보다는 젊잖아.
이렇게 시작해요.
네, 그냥 하는 거예요.
오.
오, 이제 잘 나오지? <laughs> 이제 실감 나죠?
네.
장난 아니다.
<laughs>
진짜. 남자친구 없죠? 있어?
전 있어요.
얘는 있고, 전 없습니다.
그럼 저 내리다가 좀 이따 타세요.
그럴까요?
그렇죠. 없는 사람을 갖다 소개하고 좀 이렇게.
그게 진짜 맞는 것 같죠?
아니야, 농담이야, 농담. 아, 또. 진짜. 삐진 건 아니죠?
아이, 설마요, 설마요.
그렇지.
절대, 절대.
됐어요. 다비치의 거북이. 알았죠?
네.
너무 좋죠, 너무 좋죠.
누가 부를 거예요?
이 친구요.
아니요? 어이? 어이. 어이. 어이.
나 얼굴 맞다. 나오고 있다.
<laughs> 어이.
그래. 아, 노래 잘하는 건데.
그럼요. 이 친구는 좀 노래 기가 막히게 한단 말이죠.
자.
응.
아니, 그 뭐, 인스타 아이디 있어요?
아, 저는 인스타 안 해요.
안 해?
네.
저도 안 해요. 전 비공이라 가지고.
무슨 말인지 몰라요.
<laughs>
일단 이 거북이가 신나는 노래죠?
네.
신나게 불러주세요.
좋습니다.
좋죠?
너무 좋죠, 너무 좋죠.
화이팅. 화이팅. 왜 숨어 있어?
완전.
좀 까발치고 하면 안 될까요? <laughs> 부끄러워, 너. 아니, 작품이 나와야 되는데 왜 작품 나오겠어요?
맞아, 맞아.
그래, 이제, 그래, 이쁘게 나오네.
작품이 나와야 되는데.
자, 손가락 눌립니다. 아셨죠? 신나게 한번 불러주세요. 화이팅!
화이팅!
감사합니다. <laughs> 이걸 껐다. I'm sorry. 엉뚱한 걸 꺼버려, 그 지랄이야. 아, 내 진짜, 정신이 나갔어.
<laughs>
벌써 온한 건데, 그지? 노래만 틀면 되는데, 비디오를 왜 꺼?
그럼요. 그럴 수 있죠.
그래, 그럴 수 있죠,
그럴 수
너무
그럴 수 있죠.
있죠.
이뻐서 제가.
그래, 니가 예뻐서 그렇다, 이거.
진짜 좋다, 진짜 좋다.
네. 자, 온하겠습니다.
니부터 해라.
아, 어떻게 시작하지?
2단 옆차기가 뭐야?
거부가 그 속도로 멀리 못 도망가. 게다가 그 길은 더 멀고 험하잖아.
가수다, 가수.
상처가 아물고 자라면 떠나가. 지치면 그럼 그때 보내줄 테니까.
마 차라리 내 맘을 훔치지 마. 거짓말 느리고 느린 너의 걸음마. 내 가슴 깊이 하는 말 내게로 와요.
것도 없고 더 갈 곳도 없는 슬픈 거북이 한 마리.
예.
상처가 많아 너 혼자서 매일 외롭게 숨는 거니.
너를 지킬 수 없고 더 사랑도 없는 내 가슴 아픈 이야기. 조금 늦어도 좋아. 한 걸음 한 걸음 천천히.
있잖아.
나
마이크 안 옮겨도 여기가 마이크가 있어서 부르면 딱,
하루만 더 지나면 괜찮아질 거야. 자꾸만 주문처럼 외우는 혼잣말. 거부가 널 볼 때면 내 모습 같아. 눈물 나 미친 듯이 계속 흘러나와. 새싹이 나겠지, 꽃이 보이겠지. 내 눈물에 사랑은 씨앗을 꼭 품겠지.
내 가슴 깊이 하는 말 내게로 와요. 마음에 둘 곳도 없고 더 갈 곳도 없는 슬픈 거북이 한 마리. 상처가 많아 너 혼자서 외롭게 숨는 거니.
예.
너를 지킬 수 없고 더 사랑도 없는 내 가슴 아픈 이야기. 조금 늦어도 좋아. 한 걸음 한 걸음 천천히 나보다 느린 내 발걸음에 맞춰 걸으며 더 이상 너 혼자 울지 않도록. You always be my, always be my love.
없는 슬픈 거북이 한 마리.
제발 날 떠나지 마.
상처가 많아 너 혼자서 매일 외롭게 숨는 거니. 너를 지킬 수 없고 더 사랑도 없는 내 가슴 아픈 이야기.
조금 늦어도 좋아. 한 걸음 한 걸음 천천히.
박수, 박수.
아! 아니, 노래 진짜 잘한다. 아니, 진짜 오늘 4시간을 불렀는데 목이 하나도 안 쉰 것 같네.
맞죠? 저 진짜 4시간 불렀어요.
어. 그러니까.
그러니까.
아니, 진짜 노래 잘했습니다. 야, 보기, 진짜 근래 보기 드물다.
진짜요?
예.
예.
노래 우리 다 잘하거든? 다 잘하는데 특히 두 분이서 부르는데,
역시.
진짜 좋다, 진짜 좋다.
많이 불러봤다, 아이가.
그럼요.
아니, 혹시 아까 이 친구 왼쪽에 계시는 분 남자친구 없다 그랬잖아. 우리 여기에 여자친구 구하는 사람들 많아요.
아우, 남친 구합니다.
어머.
진짜로.
노래 잘하는 남친.
노래, 남자 노래 잘하고. 잘해주면 되지. 여기 정말 있어요. 그게, 뭐야. 댓글을 남기든지 참 남겨보세요. 그냥 장난삼아. 그래가지고, 아, 뭐시면 괜찮으면 만나다가 또 이 새끼 이상한 짓 한다 그러면 잘라보면 되지.
음.
맞잖아. 그 어떻게 우리가 그 사람 얼굴을 보고 판단할 수는 없잖아.
그건 진짜 뭐지?
그거는 진짜 맞아.
진짜 뭐지?
만나봐야 알거든.
지금 진짜 뭐지?
정말 꼭 있잖아요. 댓글, 저 여자친구 구합니다라고 하는 친구들 많거든. 무슨 말 알겠죠?
당연하죠.
꼭 한번 댓글 남기시고. 오늘 기분 어떻습니까?
아, 너무 좋죠, 너무 좋죠.
좋습니다.
기분 괜찮죠?
네.
당연하죠.
연휴는 이렇게 잘 즐기고 계시고, 요
당연하죠.
그럼요.
정도 즐겨서 막 완전 막 이빨 즐기는 것 같다.
맞아요.
아무쪼록, 그래.
오늘까지 술 먹고 한 거.
오늘 이 시간 좋은 추억이 되었으면 합니다.
아, 감사합니다.
아, 좋았습니다.
감사합니다. 여기까지 찍겠습니다.
안녕.
안녕. 하품 하는 거 아니죠?
안녕.
하품한 것 같은데?
아니야.
여기 성의가 없네. 아, 감사합니다. 빠이빠이.
너무 신기하다.
어, 대박이다.
이야기 나누세요. 나중에 또 이렇게 또 짤이 될 수도 있다, 이거.
아, 정말요?
어허.
진짜 좋다.
진짜 좋지.
어.
그래요. 아무튼, 아, 그 친구 있었으면 3명 했으면 더 좋았을 텐데.
맞죠?
아, 그 친구.
끝까지 노란 거, 그지? 그 친구 다음에 한번,
그 친구 21살. 대박이죠. 우리는.
아니, 괜찮아. 많다. 많다. 진짜로. 아시죠? 빠이빠이.